어, 좋습니다. 자세가.
절제한 거야.
예수제자교회 박영규 원로 목사님. 아니, 좀 더 영상 찍기 때문에 한 삼 분 찍으셔야 돼.
삼십 년 만에 처음 쳐보는 예?
<laughs> 삼 분 더 하시.
<laughs>
예.
아니, 그냥 삼십 년 만에 쳐보는 거야. 죄송, 죄송합니다.
아, 폼 좋아요, 폼이.
예.
그렇지. 떨어지네. 우리 호룡이 친구, 예, 중삼 때 전도했는데 좀 지나 형을 전도하고, 우리 호룡이로 인하여 청년들이 한 이십 명 전도됐습니다.
아이고. <laughs>
자주는 안 나오고 가끔 나오지만 <laughs> 그래도 큰일 했습니다. 호룡이가. 목사님, 이 호룡이가 형을 전도했고 청년회장 친구들 한 열다섯 명 왔어요.
그래요?
네. 어, 자세 이쁘시네. 누구한테 배웠어요, 목사님?
아니요.
좀 오랫동안 좀 치신
그러니까 자세가 좋으신데? 에?
기본이 있으시니까.
어, 그러니까 와, 이번에 스트라이크 들어갔다.
<laughs> 그만했어, 이제.
<laughs> 할렐루야.
한 사십 년 만에.
어, 예.
사십 년 만에. 그래도 숨이 안 차니까 감사하죠.
어, <laughs> 칠십오 세신데 할렐루야.